대표님께서 반도체 쪽 이렇게 만나 이렇게 하는 이유는 어떤 건가요?
저는 한국이 제조업 국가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음. 벗어나는 순간에 우리는 망한다. 그게 이제 R&D. 음. 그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과학하시고 기업하신 분들한테 그, 그 지점에서 되게 미안하게 생각해요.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든 막을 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걸 그런 상황이 못 됐어요. 근데 그게 결국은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. 그리고 그게 지금 그 이후에 예산은 돌려놨는데 근데 어떤 마음의 상처 같은 거 그런 게 다시 회복이 안 되더라고요. 얼마 전에 이상민 의원이라고 계세요.
음, 예, 예.
민주당에서 오선하시고 대전에서 근데 그분이 대전이잖아요.
고생하셨.
모셔와서 이제 뭐 이렇게 고생만 하-, 하시다가 가셔서 제가 좀 마음이 안 좋았는데 음. 이분이랑 그거, 그게 기억나는 게 R&D 이 이슈는 사실 뭐 그 전에 어느 정도 삭감이 돼 있는 상황이었는데 제가 작년에 총선 여당 비대위원장을 할 때 한 삼월 이종섭 사태 이전, 음. 이종섭 뭐 런종섭 그거 이전에는 한 우리가 한 백칠십 석까지도 되는 분위기였어요. 음. 그런데 제가 의문이 있었던 게 아니 바-, 근데 대전도 우리가 거의 다, 다 이기는 거였어요. 이게 왜 별로 영향이 없지? 이랬는데 삼월이 돼서 음. 대학원생들 급여 주고 채용하는 시점이 되니까 이게 뭐 완전히 그냥 바닥을 쳐버리더라고요.
음.
그때 이상민 의원님하고 망연자실했던 기-, 기억이 선한데요. 근데